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제일검입니다. 7월 6일 수요일장. 오늘 코스피 지수는 좀 엄청 좀 많이 빠지고 있고 코스닥은 선전을 좀 하고 있는데, 어저께 라이브 방송에서 무슨 종목이죠? 대성엘텍, 그죠? 자, 이게 신규 회원분이 아직 잘 이제 주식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매수를 이런 부분에서 하시면은 이렇게 어저께 예상대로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다 했더니 진짜 내려와 버렸네요. 일단은 쌍고점 맞으면은 좀 주가가 많이 빠져요. 항상 21선은 좀 지켜주는 부분이지만은 61선 뭐 다 밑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다행히 241선 지지가 나오는지를 조금 확인해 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영락없어. 거진. 그러니까 혹시나가 역시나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많아요, 주식시장은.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두 번 다시 앞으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주식 매매 투자자들은 이렇게 갭상승을 해가지고 떠서 출발한다 그러면 보내주는 거예요. 절대 사는 거 아니에요. 지금부터 관심을 갖는 거야. 이 자리부터가. 21선, 241선, 이평선에 왔을 때 관심을 갖는 거야. 아시겠죠? 자, 요 부분에서는 이렇게 좀 봐야 돼요. 자, 어저께 IT아이즈, 그죠? 한번 여기서 쳐주고 팔아먹고 다 지금 옆으로 계속 행보를 하는데 아직은 여력은 있어요. 하지만은 앞전 또 장기 평선 내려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 빼먹을 만큼 좀 빼먹고 좀 그래 보시면 돼요. 자, 피코그램도 한번 요 부분에서 쫓았다가 팔아먹고서 이제 좀 뭐 이렇게 빠진 것 같아서 이제 안 보고 있는데 요런 상황이고, 얘는 좀 이제 단기 고점이고, 그죠? 하지만은 분차트상으로는 지지를 해주는 부분 한 번 더 여력은 있고 17%대에서. 하지만은 이런 영상을 나중에 올릴 건데, 제가 이 영상에서 언급하는 종목을 오늘 사라는 게 아니라 앞으로 어떤 식으로 조정을 주는지 한번 꾸준히. 그래서 좀 이런 종목들은 지금 무증 관련해서 아주 그냥 막 급등들이 좀 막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추적은 좀 해야 됩니다. 공구우먼 이런 놈들 때문에 이게, 그죠? 21선 매매, 21선 항상 일봉상 21선 매매, 21선 매매는 20선 사서 20선 무너지면 무조건 손절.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어떤 방법으로든.
자, 모비릭스는 자, 14,000원에 한번 쫓아서, 자, 분차트상으로도 양봉 나오고, 그죠? 전날 양봉 나오고 20선 위에서 출발 올라갔다가 눌러주고 돌파를 할 때, 다른 종목 보느라고 돌파를 할 때 14,000원에서 매수 해서 지금 뭐 상한가 11.5% 이런 상황이고, 여러분들 VC 있잖아요. VC. 누구 VC 들고 있던데. 자, 한번 몽창 한번 흔들어 댔습니다. 몽창. 그러놓고 양봉 만들어 놓고 오늘 급등. 자, 14,000원 쪽 매물이 있죠. 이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되겠어? 윗꼬리 달린 양봉이기 때문에 일단은 양호한 부분이야. 하지만 지금 쫓기에는 좀 애매하고 61선 쪽, 21선 쪽, 요 지지 라인 쪽이 원칙. 뭐라 했어요? 항상. 어저께도 눈이 얘기했죠. 초보자들은 이평선 매매를 해라. 이평선 매매. 이렇게 좀 봐야 돼요. 그럼 얘는 뭐예요? 오늘 양봉은 뭐야? 나 앞으로 상승으로 한번 가볼까 하는 신호를 주는 거야. 신호. 여러분들한테 신호 주는 거야. 그렇다고 막 마냥 잡으면 안 되겠지. 또 어떻게 빠질 줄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상 이평선에서 이렇게 20선 뚫어주고 20선을 뚫어주고 20선 쪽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번 딱 올라왔을 때 고점에서 팔고 다시 60선 쪽으로 내려오나 다시 20선 쪽으로 내려오나 이거 보는 거야. 20선 쪽으로 내려오면 좀 더 확실하겠죠. 61선보다도. 그죠? 60선 무너뜨릴 수 있는 부분이지만 21선은 지켜줄 확률이 많아지기 때문에 더 확실하다. 12,000원 부분이. 이렇게 계산을 하는 거예요. 계산하면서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좀 보시고, 자, 앞전은 밑에서 밑주바리에서 지금 얘가 상승이 나와서 지금 여기 부분에서 좀 매수를 해놨는데, 자, 21선이 일봉상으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 그럼 약하다 그랬죠, 항상. 하지만은 요 부분 분봉상으로도 3분봉으로도 21선 지켜주면은 홀딩, 무너지면은 손절. 저도 손절이에요. 저도 손절이야. 그냥 큰 손해 없이 가야 되는 거야. 큰 손해 없이 여러분들. 어찌됐든 간에. 그럼 얘는 원칙적으로 16,000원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좀 내려와야겠죠. 앞전에 분차트상으로도 쌍고점이 맞았어. 그럼 얘는 이렇게 봐봐. 앞전 고점에 맞으면 고점 부분에서 앞전 고점에 맞으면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빠져. 여기서 20선, 20평을 지켜주지 못하면 이제는 또 한번 쭉쭉쭉쭉쭉 빠질 수 있는 소지가 많은 거예요. 22평, 21선이 우하향하고 있을 때는.
그러니까 요는 저는 봐가지고 빠져나오는 방향으로 일단은 상황 보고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나머지는 이제 모빌릭스는 이제 갖고 가는 거고 일단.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자, 조강이도 뭐 좀 이슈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어저께도 라이브에서 말씀드렸죠. 눌러줄 때 집중을 하셔라. 무조건 사는 게 아니라 집중을 하셔라. 하지만 지금은 좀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조정, 쉬어가는 구간이고, 가격 조정도 줘야 되고, 이평선 이격 수렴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시노펙스 좀 내려오면은 한번 괜찮았는데 안 내려오고 버텨. 그렇다고 막 쫓기도 좀 애매하고 나쁘지도 않고, 안전빵은 뭐 3,200원 쪽인데 안 내려와 이놈들이. 그죠? 그러니까 요런 애들도 아직은 여력이 충분하니까 계속 추적을 하는 거야. 추적. 이렇게 추적을 하셔야 돼. 자, 라온피플 또 하나 있죠. 라온피플. 자, 단기 급등, 저기 매물에 걸리니까 음봉. 자, 얘는 이제 5일선, 11선 요런 쪽에서 한번 지지를 해주는지 또 추적을 해주는 거고. 그러니까 종목은 뭐든지 추적입니다. 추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예요. 매수 기회가 또 오는 거고. 이런 부분에서는 자, 분차트 또 한번 봐볼까요? 분차트를 보았을 때는, 자, 오전에 아침 일찍 제가 회원 검펜하고 찐펜 영상을 좀 만들어서 분차트 공략하는 것을 좀 올려드렸으니까 회원분들 잘 보시고 공부를 많이 좀 하시기 바래요. 자, 3분봉에서 이렇게 볼까요? 자, 이렇게 얘가 상승, 그리고 한번 14,150원을 급등 나왔어요. 그러면 이 포지션 안에서 놀겠죠. 이 포지션 안에서 놀 때 주가가 빠져서 내려올 때 11선하고 20선하고 가까워지기 때문에 지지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상당히 커지는 거예요. 지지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커져. 이렇게 음봉. 음봉이면 양봉 몸통까지 해서 혹시 모르니까 21선, 22평까지 이렇게. 그죠? 그럼 결국 어디 나와? 22평 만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주가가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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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분, 5분 지나면서 옆으로 올라가다 보면 22평이 우유 상향으로 따라 올라가 준다니까. 이 부분이 저점이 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는 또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원리를 좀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단타가 됐건 일봉 매매가 됐건 뭐 어떤 주식 매매가 할 때 이런 부분에서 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요것만 알면은 어떻게 돼? 단타 뭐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런 부분. 응?
신화인터텍 같은 경우도 사실적으로 이렇게 좀 시원하게 눌러줬으면은 여기서 몰빵해도 되는 종목이야. 이런 종목은 몰빵을 해도 되는, 이 자리에서는 몰빵이야. 근데 지금 얘가 더 안 내려오고 여기서 올라가다 보면 얻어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얘는 여기는 지켜주겠다 하는 의지는 일단은 보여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더 추세를 봐야겠죠. 맞으면은 내려오는 거야. 맞으면은 내려온다. 그럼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잘 봐야 되는 거야. 11선이 무너지면 어디까지 내려온다 그랬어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20선까지 빠지는 거야 진짜. 5일선이 무너지면 11선, 11선 무너지면 20선, 지켜주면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이 원리도 좀 아셔야 돼. 초보분들이 무조건 무조건 그럼 공부를 하시고, 어저께 라이브 방송에서 초보분들이 많이 좀 뭐 멤버십 회원 가입을 많이 해주셨는데 감사하고, 공부를 조금 많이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공부를 좀 하셔야 돼. 그 나노엔텍 요런 애들도 바닥권에서 얘가 8,600원에서 쭉 계속 빠지고 바닥을 다져주고 20선 회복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약하죠. 오늘 약하면 어떻게 했어요? 내일 한번 또 슬쩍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어디까지? 21선까지. 그럼 이 부분이 대충 뭐 5,000원 근처, 그죠? 그럼 5,000원 근처 쪽에 왔을 때 또 집중해보는 거야. 20선 지켜주나 못 지켜주나를. 지켜주나 못 지켜주나를. 아셨죠? 거기서 지켜주고 하루 이틀 지켜주면 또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나오는 거니까 집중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항상 그냥 뭐, 아, 올라갔어 포기하지 말고 이 종목을 다음날 어떻게 움직여서 어떻게 조정을 주는지를 계속 봐야 돼. 주식은요. 계속 봐야 됩니다. 마찬가지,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고, 좀 전에 얘기했던 뭐, 자, 실리콘투 누가 들고 있었는데, 자, 분차트 한번 볼까요? 매도 하면 5일선 매매라고 했죠. 어저께도 5일선 매매. 자, 5일선에서 급등이 한번 나와. 그죠? 나왔을 때 모든 이평선이 뭉쳐져 있어. 이렇게. 그죠? 괜찮다 그랬죠. 어저께. 그러면은 여기서 양봉 나왔어. 이렇게 양봉이 뭐라 했어요? 분차트상으로 하나, 둘, 셋 나오면 뭐라 그랬어? 하나, 둘, 셋 나오면은 음봉으로 연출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진다. 그러면 한번 팔아줘야겠지. 그죠? 그럼 몇 프로예요? 얘? 들고 있으니까. 그럼 뭐 4%, 2.4. 그럼 요것만 해도 7, 8% 되잖아요. 그죠? 그냥 7, 8% 되니까 한 번은 7, 8% 되면은 한번 팔아줘야지. 근데 누가 들고 있더라? 불사조님이 들고 있나? <clears throat> 예, 한번 팔아줘야지. 팔아주고 다시 한번 노래 가사도 있잖아.
2, 10, 20, 60 다 뭉쳐있는 자리. 그죠? 이평선 이렇게 봐. 그냥 한번 팔아주는 거야. 28,000원이라도 한번 팔아주는 거야. 제일 꼭대기에서 못 판다 하더라도. 그럼 이렇게 내려오면은 여기서 이제 음봉이 하나 둘 셋 하면 뭐야? 하나 둘 셋, 양봉이 하나 둘 셋 하면은 음봉의 확률이 많아지고, 음봉이 하나 둘 셋 하고 이평선이 다 뭉쳐 있어? 그럼 양봉의 가능성이 많아지잖아. 그죠? 이렇게 해서 계속 지켜주는 부분. 이렇게. 그럼 여기서 지켜주다가 이격이 벌어지니까 또 한번 빠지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일봉상 5일선이에요. 5일선. 5일선에서는 매수. 5일선이 무너지면은 손절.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이렇게 형식. 네? 그러니까 이 원리를 조금 아시면은 여기서 지켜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5일선 지켜줘. 그리고 얘가 5일선 지켜주고 내일 5일선 뭐 지지해주고 올라가면 또 올라가는 거고, 5일선이 깨져서 여기서, 그러니까 얘는 이제는 장기 평선 240일선이지. 26,000원 정도가 깨지면은, 26,000원이 깨지면은 빠질 수 있는 소지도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기준을 그럼 26,000원 쪽에서 매수, 무너지면 손절, 이렇게 가면 돼. 그럼 이제 빠지기 시작하면 다시 5일선이 무너지면 어디까지 간다? 11선. 11선까지 무너지면 다시 또 빠지는 거고. 이 항상 이 원리이기 때문에 요것만 조금 집중해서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머리에다 입력을 하시면은, 그리고 주식 매매의 어떤 그런 지표를 삼고 원칙을 삼고 매매를 하시면은 손실은 적게 이익은 크게입니다. 손실은 적게 이익은 크게. 그리고 주식은 줄 때 좀 먹어야 된다. 장에 좀 안 좋고 하루 올랐다가 하루 급락 맞고 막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자, 이런 애들 뭐 상한가 잔량이 22,000주. 자, 그러면 이제 61선 쪽에 내려올 수 있어요. 얘는 15,000원 내일. 얘가 이제 상한가 잔량이 22,000주, 22,000주야. 약하죠. 하지만 내일 시가를 보고서, 왜냐면은 IT, IG 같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뜬다 하더라도 살짝 눌러주죠. 살짝. 살짝. 이렇게 눌러줄 수가 있는 부분이야. 요 놈도 마찬가지고. 상한가 잔량이 22,000. 이건 바람, 이거 누가 뭐 재채기만 해도 이거 훅 빠지겠죠. 이런 거. 하지만 낙폭과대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그냥 매물도 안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려준다. 그럼 또 한 번 팔아먹는 거고, 내일 한번 또 한번 15,000원 쪽으로 한번 60선 쪽으로 내려올 수 있는 부분. 그럼 여기서 또 한번 물량을 뭐 조금 뭐 그냥 자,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 무조건 잡으면 안 되고 지지를 해주는 걸 보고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지지를, 자, IT 같이 이렇게 지지를 이렇게 해주고, 음봉이지만은 양봉을 바로 해주고 회복을 해주고, 다시 음봉 양음양 패턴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은 또 한번 급등 나오니까 요놈 또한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한번 빠졌어. 그죠? 요렇게 만약에 상한가 끝났어. 그러면 이렇게 빠져. 그럼 얘는 다시 한번 뭐 14,900원까지 음봉, 그리고 양봉, 음봉 양봉 나오면서 다시 반등 나올 수 있는 소지, 이런 부분을 또 보고서 뭐 대응을 해도 되고 매수 매도를 해도 되는 거고, 이렇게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자, 성투들 하시고 마무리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좀 또 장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기 때문에, 자, 삼성 스펙 같은 거 봐봐요. 전날 상한가 떠서 출발해. 야, 전일 종가가 무너지면 팔라 그러잖아. 전일 종가가 무너지면 팔아. 11,500원. 그리고 얘는 떠서 출발하고 이렇게 내려오면은 밑꼬리가 안 달린다 그러면 무조건 가망이 없는 거예요. 던지는 거예요. 던져. 무슨 말인지 알았죠? 전일 종가가 이렇게 형성이 됐어요. 이렇게 형성이 됐어. 근데 얘가 떠서 출발해. 떠서 출발했는데 힘없이 부르륵 하고 무너져. 자, 1분봉도 마찬가지야. 부르륵 하고 무너져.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무너지면 잽싸게 던져야지. 벌써 시가가 얘에서 딱 떠서 이렇게 내려올 때 벌써 그냥 무조건 던지는 거예요. 전일 종가가 깨진다 그러면 무조건 던지는 거예요. 아셨죠? 자, 지금 알려드릴 거는 좀 많은데 시간상 좀 그렇고, 다른 종목 지금 이제는 11시 되니까 이제 종목들이 다 힘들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자, 조심들 하셔야 돼요. 일단은 강한 놈들 눌러줄 때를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포지션을 찾아야 돼. 항상 기다려서 간신 종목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오후장에는 간신 종목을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자, 다른 종목들도 좀 종목들이 밑주발이에서 너무 많이들 빠져가지고 생 바닥에서 뜨는 애들이 많습니다. 생 바닥에서 뜨는 애들이 많으니까 거기에 또 너무 현혹되지 말고 한번 조금 좀 자중해서 확실한 자리 아니면은 매수 안 하는 걸로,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